로고를 드러내는 대신 좋은 소재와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즐기는 조용한 럭셔리 열풍이 뜨거운 요즘, 메리케이트 올슨과 애슐리 올슨은 자신들이 만든 브랜드 더 로우를 통해 현존하는 가장 성공적인 디자이너로 변신했는데요. 흠잡을 데 없이 좋은 제품인 건 너무나도 잘 알겠는데 더 로우의 가격대는 우리가 접근하기엔 너무나도 멀리 있기만 한데요. 비싸고 고급짐의 대명사 더 로우의 분위기는 그대로 살리면서 새로 구입하지 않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자켓을 활용하는 방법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럼 좋아요 누르시고 저와 함께 알아볼게요. 더 로우는 2006년 런칭 후 날렵하고 깔끔한 tailoring을 선보이며 빠른 속도로 팬덤을 구축했는데요. 어퍼 이스트 사이드에 사는 세련된 뉴요커들이 더 로우의 미니멀하고 실용적인 의상을 마치 종교처럼 떠받들기 시작했죠. 지난 가디건 영상에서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꾼 재밌는 패션 스토리를 들려드렸었는데 더 로우에도 이런 재밌는 사례가 하나 있어요. 캐나다에서 활동 중인 50대의 패션 인플루언서 닐라 마우자님은 인도계 이민자 출신으로 본업이었던 회계사 일을 그만두고 가정주부로 살고 있던 평범한 여성이었는데요. 2020년 10월 그녀는 올슨 자매에게서 영감을 받아 촬영했던 사진을 SNS에 처음 업로드한 것을 시작으로 지금은 로지 헌팅턴 위틀리와 댄서 매테 타울리도 팔로우할 만큼 유명한 인플루언서가 되었죠. 그녀에겐 그 이후에도 믿을 수 없는 일들이 연속해서 펼쳐졌는데요. 그녀의 사진이 더 로우 담당자의 눈에 띄게 되어 파리에서 열렸던 2022년 FW쇼에 초대되어 front row, 그것도 켄달 제너 바로 옆에 앉아서 스포트라이트를 받기도 했으며 더 로우 팀과 그 다음의 여름 디자인을 함께 디자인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그녀가 더 로우를 해석한 스타일링이라면 우리도 충분히 참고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녀의 룩 중에서 이 스타일링은 일상에서 우리도 제법 비슷하게 연출할 수 있는 코디일 것 같은데요. 내 몸에 크지도 작지도 않은 정핏의 스트레이트 그레이 진을 제가 늘 강조드리고 있는 벨트와 함께 입어주고 깔끔한 crewneck 화이트 티셔츠 위에 블랙 집업을 layered 해줬어요. 여기에 클래식한 베이지 컬러 그대로의 트렌치코트를 아우터로 입어준 후 블랙 부츠와 가죽 크로스백으로 마무리했어요. 군더더기 없이 심플한데 룩의 완성도가 굉장히 높고 무엇보다 비싸 보이죠. 이 룩의 어쩌면 거의 유일한 컬러였던 트렌치코트가 담당한 이 카멜 컬러는 크리미한 화이트에서 캐러멜 컬러까지 뉴트럴한 컬러 룩을 연출할 때 tone on tone으로 카멜 컬러로만 더해줘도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살아나지만 카멜과 블랙, 카멜과 코코아 브라운, 카멜과 그레이가 만나면 거부할 수 없이 럭셔리한 분위기가 풍기는 룩이 됩니다. 닐라님의 이 룩에서도 블랙과 그레이, 모노톤의 컬러들과 만나 더 로우가 추구하는 절제된 색조의 컬러 팔레트가 완성됐는데요. 그렇다고 닐라님이 늘 이렇게 절제된 뉴트럴 컬러만 입지는 않으세요. 이 룩에서는 블랙 tailored 팬츠에 블랙 부츠, 역시나 벨트로 허리선을 정리해주고 카멜 컬러의 셔츠를 매치하신 후 블랙 블레이저를 아우터로 선택했어요. 거기에 올 시즌 트렌드 컬러인 레드 컬러의 머플러로 포인트를 딱 주었는데요. 시대를 초월한 클래식한 멋을 최대로 살려주면서도 트렌디함까지 모두 잡은 룩이 되었습니다.
하나만 더 볼까요? 기본 사항은 이전 룩과 거의 변화가 없어요. 블랙 tailored 팬츠, 블랙 부츠, 블랙 벨트, 그리고 깔끔한 흰 티. 여기에 쨍한 블루 컬러 셔츠를 layered 해줬는데요. 이전 룩과 기본 매치는 거의 똑같죠. 마치 공식처럼 셔츠만 컬러를 더한다, 포인트 컬러가 필요할 땐 액세서리를 더해준다, 이렇게요. 이런 컬러 매치가 자신 없다고 느껴지실 땐 블랙, 그레이, 화이트 딱 이렇게만 활용해서 부담은 낮추고 센스는 살리는 모노톤 스타일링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 특유의 차분한 분위기를 풍기는 이 모노톤으로 아이템들을 조합해보세요. 실패할 일이 거의 없습니다. 저는 이 두 룩에서 팬츠와 셔츠가 빳빳하게 잘 다려진 모습도 마치 컬러 포인트처럼 눈에 확 띄었는데요. 켄달 제너와 지지 하디드, 제니퍼 로렌스까지 지난 여름부터 조용한 럭셔리 트렌드를 충실하게 따르고 있는 셀럽들이 입은 셔츠처럼 내가 가지고 있는 셔츠를 이 더 로우의 수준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있다면 나의 셔츠를 최대한 깨끗하고 빳빳하게 유지하는 건데요. 밀라님의 스타일링 속 셔츠도 코스나 마시모뚜티 제품임에도 소매까지 빳빳하게 살아나 있어서 자켓과 더해줘도 정교함이 수그러들지를 않더라고요. 사실 올 시즌 컬렉션에서는 신경 쓰지 않은 듯 구겨진 셔츠를 입은 스타일링이 디올의 런웨이를 가득 채우면서 마치 구겨진 셔츠를 입는 것이 공식화된 그런 느낌이 살짝 있는데요. 그렇지만 현실에서 구겨져 있는 셔츠는 너드미나 꾸안꾸 패션을 표현할 땐 괜찮지만 은은하게 비싸 보이는 럭셔리 룩을 연출할 땐 아이템 하나하나의 디테일이 매우 중요한 만큼 구겨진 옷은 이 느낌과는 너무 멀어지는 이미지를 가져다 줍니다. 밀라님의 스타일링처럼 블랙 롱코트를 입고 tailored 팬츠를 입고 컬러톤을 맞추는 것 모두 물론 중요한 요소들이지만 구겨지지 않은 깔끔함이 룩의 완성도를 높인다는 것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체형이 다른 분의 재킷 룩도 한번 살펴볼게요. 이분은 슬림한 체형은 아니시지만 미니멀 룩을 언제나 자신감 있게 자기 체형의 특징에 잘 맞게 소화하셔서 제가 자주 찾아보게 되는 인플루언서 분이신데요. 이분의 룩에는 늘 보면 컬러가 거의 없어요. 카멜과 블루 워싱 청바지 정도가 컬러의 다지만 모든 룩에서 다 멋져 보이시거든요. 이분은 미니멀한 안에서 아주 정확하게 트렌드를 따라가는 룩을 지향하세요. 이 bomber 스타일의 가죽 자켓도 올해 자켓 트렌드 영상에서 제가 추천드렸던 스타일이죠. 여기에 너드미가 느껴지는 후드티 함께 매치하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영상 꾸준히 계속 보시며 따라오셨던 미비님들이시라면 이 룩이 지금 트렌드에 잘 맞는 멋진 룩이라는 걸 캐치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다른 군더더기 없이 컬러는 블랙으로 모두 맞추고 선글라스와 실버 귀걸이, 그리고 또 역시 요즘 트렌디한 아코가 뾰족한 슬링백을 매치해서 이분이 지향하는 미니멀 룩에 딱 맞게 완성했어요. 청자켓을 배치한 룩도 보시면 다른 특별함 없이 딱 워싱의 진하게로만 상하의 차이를 두고 골드 귀걸이와 슈즈로만 포인트를 줬는데요. 이렇게 미니멀 룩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실 땐 목걸이, 팔찌, 귀걸이 이렇게 다양한 액세서리를 다 더해주시는 것보단 귀걸이면 귀걸이, 목걸이면 목걸이 딱 하나에만 액센트를 주시는 게 좋아요. 다른 룩에서도 보면 액세서리는 최대한 절제되어 있다는 걸 볼 수 있죠.
어떤 형태의 outer를 더해줘도 이분의 룩 스타일링 방법은 크게 바뀌지 않는데요. 첫 번째로 일단 컬러는 위아래 무채색으로 매치한다. 두 번째는 핏은 체형이 크신 편인데도 살짝 boxy한 스타일로 선택한다. 세 번째는 슈즈는 최대한 요즘 트렌드에 맞는 디자인을 선택한다. 네 번째는 액세서리는 최대한 절제하여 하나 정도만 선택하되 chunky한 스타일을 고른다. 다섯 번째, 모든 아이템에는 로고가 없는 제품들로만 선택한다 입니다. 코펜하겐의 또 한 명의 멋쟁이 소피아가 최근에 입은 이 룩도 어떻게 보면 비슷한 공식을 따르고 있는데요. 자기 체형보다 살짝 오버사이즈의 블랙 팬츠와 같은 컬러의 블레이저에 스카프로 목선을 가려줬죠. 특별한 액세서리나 화려한 메이크업은 빼줬고요. 소피아의 다른 룩에서도 보시면 길고 품이 넉넉한 오버사이즈 가죽 트렌치를 더해줬을 때에도 특별한 액세서리는 없이 all black에 앞코가 뾰족한 앵클 부츠만 더해줬어요. 코트 자체의 소재가 가죽이기 때문에 모든 스타일링은 이미 끝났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 올드 셀린느 시대를 이끌었던 유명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피비 파일로가 올해 자신의 이름을 내건 새로운 브랜드를 런칭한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세계에서 가장 화제가 되고 가장 기대되고 가장 소문이 많이 난 이 컬렉션이 드디어 이번 주에 출시가 되었습니다. 오픈하자마자 웹사이트를 살펴봤는데요. 더 로우와 마찬가지로 가격은 정말이지 안 착하더라고요. <laughs> 그럼에도 어떠한 광고나 런웨이쇼 없이 사이트 오픈 하루 만에 벌써 품절된 제품이 이렇게나 많은 걸 보면 피비에 대한 파급력이 얼마나 큰지 실감할 수 있죠. 그녀의 작품에 가까운 이 제품들을 살펴보면 차분한 컬러로 눈에 띄는 특별한 로고는 없이 숄더 라인에 과장된 실루엣이 느껴지는 동그란 곡선을 갖고 있는 것이 가장 큰 특징으로 보였습니다. 1980년대의 조르지오 알마니를 연상시킨다는 일부 해석이 있었고 이 특징들이 그간 피비를 기다려온 많은 이들의 기대를 충족시켰다는 전반적인 평이었습니다. 재단에 매우 능했던 그녀였던 만큼 이번에도 정교한 tailoring이 엿보이는 코트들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요. 견장이 달리고 둥근 숄더 라인에 롱코트 칼라를 목 끝까지 올리고 특유의 feminine함이 느껴지는 tailored 팬츠들을 매치하거나 스카프처럼 둘러입는 블레이저나 가죽 자켓을 입은 모습, 마치 케이프 코트가 떠오르는 디자인들이었는데요. 툭 걸치기만 해도 럭셔리한 무드가 느껴지는 케이프의 특징을 최대한 살리려는 듯 다양한 소재의 아우터에도 스카프를 더해서 웨어러블한 럭셔리 무드를 끝까지 유지하려는 디자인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이 특정 브랜드에 딱 똑같은 옷이 아니더라도 neutral 컬러로 목선을 감싸줄 수 있는 이너를 더해주시거나 아우터와 비슷한 컬러의 큰 머플러나 스카프를 더해주시면 더 로우와 피비 파일로가 제안하는 럭셔리한 무드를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 올 시즌 아우터 입을 때는 자주 활용해봐요. <laughs> 여기까지 보여드린 이 느낌들이 요즘 스타일의 럭셔리함을 드러내는 자켓 스타일링들인데요. 보시면 대단히 특별한 스타일링 비법이 있다기보다 색이나 디자인, 액세서리 모든 기준에 있어서 절제된 느낌을 살려주시는 것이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테스웨스, 조용한 럭셔리, 미니멀리즘, 어떤 용어로 부르든 우리를 가장 기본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계속해서 이 안티 트렌드들은 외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도 여러분의 옷장에서 가장 기본이 되고 있는 아이템들을 찾아내셔서 본인의 스타일을 어떻게 하면 자신감 있게 표현할 수 있을지에 초점을 맞추셔서 스타일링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자신감 있는 미뷰님들의 모습을 기대하는 GML이었습니다. 그럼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
No, where do we go when our skin gets cold? Does anybody know if the place we go still feels like home? No, where do we go?